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격의 좀비 투 이지 모드를 깨볼 겁니다. 크크. 자, 자, 제 유튜브 멤버 겐지각성 투님, 나머지 분들은 그냥 하시던 분들이에요, 유저분들. 자, 첫판 연습. 오, 역시 센스가 있으셔. 역시 공개방으로 해서. 응? 실력자? 역시 역시 나는 게임을 잘해. 이게 뭐지? 어머머머머머머머, 안돼 안돼 안돼. 팀킬에 보여요? 자, 전 돌진을 해보도록. 제가 읽어보죠. 아까던 팀킬 보에 보. 그게 뭐죠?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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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동시에 없애도록 하자. 흐. 왜 이래? 채팅창 왜 이래 요즘. 자, 돌진을 해보도록 하죠. 구구구구. 방송 중인 걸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수수수. 고고고고. 꿀까닥. 이제 제가 돌진한 것들이 다 우리 팀원에게로 갑니다. 흑. 대박이다. 대박인걸. 겐지각성님 역시 우리 유튜브. 아, 어머, 뭐야. 어머, 겐지각성님 역시 실력자이셔. 좀 껄끌스럽네요. 음. 오호, 이럴 수가. 오, 라랄랄랄라 알랄랄랄라. 이거 아닌데. 자, 없애버리죠. 쿠쿠. 자자, 확성기는 껐어요. 자자, 지금 하고 있고요. 제가 이거 처음 방송해봐요. 크크. 처음 방송해봐요. 아! 사랑의 만두님 역시 실력자이셔. 역시 실력자이셔. 역시. 자, 끝내버리죠. 크크. 고! 이렇게 돌진을 하면 팀원이 힘들어집니다. 저분 뭐해? 오, 오케이. 자, 한 번에 죽을 수밖에 없던 운명.
아! 꼴까닥. 그. 안 돼. 안 돼요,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안 돼. 안 돼.